강릉 시민의 날을 맞아 수여되는 강릉 시민대상에 네 명의 수상자가 선정됐습니다. 시민들의 눈높이에 맞춰 소통하고 진정성 있는 친절을 실천하기 위해 고객의 소리함을 운영합니다. 국내 자매도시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시월까지 에고 감성체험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강릉 지역의 우수한 농산물과 특산품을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강릉몰이 추석을 맞아 할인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릉시정 뉴스입니다. 강릉 시민의 날을 맞아 수여되는 강릉 시민대상에 네 명의 수상자가 선정됐습니다. 수상자는 문화예술부문 홍윤호 씨와 교육체육부문 최만집 씨, 사회봉사 및 경로효친 부문 손영철 씨, 경제진흥 및 산업기술부문 김진은 씨가 선정됐습니다. 홍윤호 씨는 다양한 서예 재능 기부와 교산 허균 사백 주기 전국대회 추진위원회 고문으로 활동한 공로가 인정됐고, 최만집 씨는 강릉시 수중 핀수영 협회장으로 강릉시 핀수영 선수 육성과 스킨스쿠버 저변을 확대한 공로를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손영철 씨는 주문진 노인대학 사무국장으로 활동하면서 노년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애쓴 공로를 인정받았고, 김진은 씨는 향토기업인 동해식품을 경영혁신 중소기업으로 만들고 강릉상공회의소 부회장으로 지역의 현안 문제에 앞장선 공로가 인정됐습니다. 시민들의 눈높이에 맞춰 소통하고 진정성 있는 친절을 실천하기 위해 고객의 소리함을 운영합니다. 강릉시청 민원실과 스물한 개 읍면동에 고객의 소리함이 설치됐습니다. 방문 민원인이 민원 처리 과정에서 발생한 친절, 불친절 사례와 건의사항을 고객의 소리카드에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작성한 소리카드를 소리함에 넣으면 담당 처리부서에서 검토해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강릉시는 시민의 다양한 의견을 듣고 좋은 점은 발전시키고 불편한 점을 개선해 질 높은 행정서비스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국내 자매도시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시월까지 에고 감성체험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에고란 철학적 용어로 자아성찰이란 의미가 있는데요. 이번 에고 교육은 강릉이 설레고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강릉시는 자매도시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시월까지 삼 기로 나누어 에고 교육을 추진합니다. 약 스무 명의 자매도시 공무원들이 강릉을 방문해 서핑과 커피, 컬링, 모자 화폐 및 올림픽 스토리 등의 체험 교육을 받게 되고, 에고 교육에 참여한 공무원들이 각 지자체 에스엔에스에 인증샷을 올림으로써 강릉시를 홍보하는 효과를 거두게 됩니다.
강릉시는 현재 서울 서초구, 강서구, 대구 북구, 대전 서구, 부천시, 안동시, 파주시와 자매결연을 맺고 교류하고 있습니다. 강릉 지역의 우수한 농산물과 특산품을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강릉몰이 추석을 맞아 할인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강릉몰은 입점 단계에서부터 우수한 업체를 엄선하고 주기적인 품질 관리를 통해 신선한 특산품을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온라인 쇼핑몰입니다. 지난해 오픈 이후 명절맞이와 김장철 월동준비 기획전 등 계절성 이벤트를 진행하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추석맞이 할인 행사는 팔월 십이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진행하며 강릉시 우수제품 및 특산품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행사와 회원 대상 추첨을 통해 적립금 만 원을 지급하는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강릉시청사 이 층 공간에 전국 최초의 대규모 책문화센터가 조성됩니다. 인문도시의 가치를 살리고 독서문화 보급을 이끄는 대규모 책문화센터가 오는 연말 조성될 예정입니다. 강릉시는 앞서 지난 사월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이 주관한 이천십구 년 책문화센터 구축 운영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국비 사억 사천만 원을 지원받게 되며 추경 예산까지 모두 십삼억 사천만 원을 투입해 책문화센터를 조성하게 됩니다. 책문화센터는 창업보육 출판 창작실, 전자출판 및 오디오북 체험 및 제작실, 팟캐스트 블로그 운영 공간 등이 갖춰질 예정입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의 다양한 소식과 정보를 게시판으로 전해드립니다.
지금까지 강릉시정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